나왔습니다. 시술입니다. 시술. 저는 지금 비뇨기과에 갑니다. 뭐를 읽는 겁니까? 자르는 겁니까? 그냥?
뭐를 잘라?
선을 자르. <laughs> 정관수술.
그치. 직설적으로 얘기하세요.
정관수술 받으러 갑니다. 일단 혹시나 오해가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제가 수술을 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당연히 피임 역할이죠. 부부 생활에서. 그리고 아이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아이의 계획이 없고, 또 가장 간단하게 남자 여자들을 다 비교해 봤을 때 이 우리가 피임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안전하고 어, 그 다음 부작용이 없고 한 것 중에 가장 좋은 게 요 수술입니다. 그리고 일주일 정도만 조금 불편하게 있으면 지금, 지금은 뭐 막, 막, 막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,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하게 됐고, 또 여성분들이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티비에 광고에서 보는 피임약이 있고 먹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도 이렇게 삽입하는 삽입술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또 호르몬을 건드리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나 봐요. 근데 남자분들이 수술하는 거는 부작용도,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많이 갖고 있는 이제 나는 이제 남성성을 잃었다. 하지만 이게 뭐 그걸 없애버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, 언제든지 복구도 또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, 아, 저의 경우에는 네, 음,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수술을 한 거예요. 그래서 혹시 고민이 많으시거나 이런 거에도 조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네, 뭔가 좀 도움도 되고 어쨌든 제 얘기니까 한번 담아봤습니다. 일단 일단 누워 누워서 누워서 바지를 벗으십시오라고. 산부인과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. 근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 게 거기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오셨어요? 저 정관수술이요. 아, 오늘 하시겠어요? 아니다. 자녀 있으신가요? 를 물어보고 네, 있습니다 하고 그 임신 중이시냐 그거 물어보시고, 아니 어 그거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네.
아, 와이프가? 그러게.
아무튼 그거 끝나고 나서는 더 이상 안 물어보고 바로 하실 건가요? 그래서 어 바로 되나요? 그랬더니 네, 원래 바로 합니다.
음,
그래서 그럼 잠깐 나가 계시죠? 이러고 이제 소변 검사하고 바로 들어갑니다. 이제 그 그게 있어요.
다시 얘기했네.
수술대 거기 이제 누워서 속옷과 바지를 다 벗고 가려줍니다. 그 이후에 이제 소리로만 들리는 거니까 들어보면 간호사분이 나가셨다가 그때 들어와. 그리고 선생님이 되게 안정, 안정된 목소리로 이렇게 뭘 할 때마다 말씀드릴 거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하는데 긴장이 엄청 됩니다. <laughs> 긴장이, 긴장이, 지금도 긴장이 안 풀린 거야. 따로 그거 뭐 무섭고 이게 아니라 긴장이 그냥 안 풀린 거야. 그냥 나는 수술 그게 별로 없으니까
음,
나한테 수술은 포경 수술, 그리고 이거 눈 수술 이후에 처음.
음, 라식, 라섹.
어, 라섹.
음,
그래서 마취하고 뭔가 이렇게 기...
마취는 안 아팠어?
아, 아프죠.
어, 그 약간 잇몸? 잇몸 치과에서 그 마취할 때처럼 약간 좀 뻐근하고 그 기분 나쁜 마취다라고 하던데.
음. 일단, 일단 기분이 나쁘지. 위치가. <laughs> 다른 거보다 그냥 그 마취 주사 받는 곳이 내가 평생에 살면서 그 거기 마취를 언제 하겠어요. 아무튼 그러고 끝나면 이제 뭐 그다음부터 뭐 하는지는 이제 모르는 거지. 그냥 감 잡히는 게, 그러니까 약간 나는 털 자르는 느낌?
음, 음,
아니면 이제 이 털 땡겼을 때 그 따가운 느낌?
음,
그것들이 계속 들고 약간 뭐 지지는 소리가 하나 나.
음,
그러면서 우리가 그 전기파리채 있잖아.
음, 음.
그걸로 파리 죽일 때 나는 냄새.
단백질 타는 냄새?
어, 그게 나.
음,
그럼 좀 이따 끝납니다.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두 쪽을 하는 거야.
음. 그거를 두 번, 한 번 더 하는 거.
어.
음,
확실히 아 이쪽이 끝났고 이쪽이 끝났고 끝났구나라는 느낌이 날 정도로 이제 왔다 갔다.
음, 음,
그러고 끝입니다. 다른 특이사항도 없고
음,
닦아주시지도 않습니다. 일어나셔서 그 뒤에 엉덩이 쪽 좀 닦으세요.
음,
여기 <laughs> 키친타올 같은 거 있으니까. 그러고 끝나고 그냥 그 마취할 때 약간 좀 뻐근한 느낌 있고, 아직은 마취가 안 풀렸으니까 모르겠지만 아 뭐 그 정도로 끝나는.
음, 음, 음. 어, 마취 풀리면 아프다는 얘기가 있어서.
마취야 뭐 그거는 약간 복불복이고.
음. 어, 이제 약을 일주일치를, 일주일 뒤에 다시 가서 실밥
예, 실밥 뽑고 이제 석 달 정도, 예, 이제 무정자인가를 확인을 받아요.
음. 뒤에.
씨 없는 수박인지.
음.
그럼 끝인데, 어, 생각해보면은 이게 그 과정이 약간 조금 상상하기 싫은 과정이라 그런데, 나는 이거 하면서 약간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
음, 음, 음.
이렇게 이렇게 깍지 끼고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, 어, <laughs> 그때 와이프 생각을 많이 했어.
그치, 그게 참 편안한 자세야, 그게 가슴 위에 올려놓는 게. 음,
뭔, 그러니까 아, 뭔가 아기를 낳는 그런 부분들도 생각이 좀 나고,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나는데, 음.
그치. 음, 음. 슬펐어?
아니 아니 그런 건 전혀 없었어. 그냥 어 진짜 되게 간단하구나 이게. 이러고 끝.
음,
끝입니다.
고생했네.
뭐 고기 사주시네.
이제 뭐 일주일치 약 챙겨 드셔야 되니까 아침, 점심, 저녁 꼬박꼬박 다 드셔야 되고. 보안이 약간 위장약이 있다고 얘기 들은 거 보니까 이제 속쓰린 약인 것 같으니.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.
왜냐면 여기 부, 부위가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닦을 수 있는 부위가 아니다 보니까
음.
그 아무래도 좀 그 반창고도 잘 안 붙고 털, 털도 많은 부위니까 그런 것 때문에 특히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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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런 거 뭐라 그러지? 그 염증?
음, 음,
그런 약을 많이 주는 것 같아.
음. 어, 어, 그렇지. 자, 이제 잘 씻고도 잘 말리고. 근데 후기 찾아보니까 병원에서 몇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던데 주의사항을 얘기를 안 했더라고.
어, 근데 우리 병원에 주의사항을 안 주셨네?
어, 뭐, 딱 붙는 속옷을 입으라든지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반창고 때문에 때문에 그런가?
그런 것 같아. 그냥 그 얘기만 하셨어.
뭐라고?
저 피임, 피임은 어쨌든 지금은 피임이 안 된다.
아, 뭐 당장은 아니다.
어, 그러니까 대략 한 삼십 회?
삼십 회가 뭐야?
어, 삼십 회 정도 그게 나가야 된다.
아, 그래야 이제 안에 있는 게 다 빠진다? 분기에 한 번 <laughs> 괜찮아. 일 년에 많이 해야 다섯, 여섯 번일 텐데 삼십 회면 오 년 걸리겠네.
아니, 삼 개월? 뭐 어쨌든 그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가야 되고, 일주일 있다 가서 실밥 뽑아야 되고,
일로 가면 안 돼?
일로 갈 거야. 그런데 어, 막 제가 아는 선생님께서 어, 호날두한테 이렇게 뭐 맞는 <laughs> 느낌이라더라.
응, 응, 응. 공.
프리킥 맞는 느낌이다 라고 하셨는데 아직 그 정도의 느낌이 없어요.
아,
When we get there, 'cause even flowers bloom the dark side of the moon. I've been finding truth in the way that you go, baby, go.